구독자분들이 가끔 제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기술사, 지도사 취득하면 돈을 많이 버나요? 취득하면 주로 무슨 일을 해요? 뭐 돈을 많이 버는 것은 각자 기준이 다르니까 오늘은 무슨 일을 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산업안전지도사와 기계안전기술사를 취득하면 일단 여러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생깁니다. 첫 번째, 컨설턴트입니다. 기계 분야는 국내 산업의 필수 조건으로 안 쓰이는 곳이 없죠. 기계설비, 부품, 자동차, 로봇, 화학공장 등의 이 다양한 사업장에서 안전 컨설팅의 수요가 발생합니다. 특히 최근 스마트 팩토리, 또 산업용 로봇 등의 자동화 공정을 도입 설계함에 있어서 안전에 대한 수요는 나날이 증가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중대재해 사업장 안전진단과 예방활동을 위한 기술 지도에 참여할 수도 있으며 하루 수당은 맨데이 적게는 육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사업이에요. 산업안전지도사는 개인 면허예요. 변호사, 세무사, 법무사 등과 같은 사무소를 개업할 수 있죠. 법인 또는 일 인 기업으로 개업을 할 수 있고, 기계안전지도사는 고용노동부 지정 안전관리 전문기관을 등록해서 안전관리 대행 업무를 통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그 밖에도 중처법 체계 구축과 위험성 평가 등의 다양한 컨설팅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어, 제 지인 중에 개업한 분들이 꽤 많은데요. 수입은 천차만별이지만 한결같이 뭐 직장 다닐 때보다 눈치도 안 보고 연봉도 비슷하거나 훨씬 더 많은 수입을 보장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주세요. 세 번째는 강사입니다. 지도사와 기술사를 소지하고 이 현장 경험까지 겸비했다면 다양한 강연, 강의 활동을 할 수 있고 또 안전의식과 지식을 전달함으로써 재해 예방을 위한 보람도 얻게 되죠. 어, 저 같은 경우는 강의 경력이 이십 년 이상 되기 때문에 다양한 곳에서 또 강의 의뢰가 들어옵니다. 통상 기술사의 강사료는 시간당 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책정되죠. 네 번째는 전문위원인데요. 지도사와 기술사를 취득하고 관련 분야에서 경력과 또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면 정부 사업이나 프로젝트에 이 전문위원 또는 기술위원으로 활동할 수가 있어요. 수입은 경력과 학력 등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이 돈보다도 주요 정책과 기준을 수립하는 과정에 나의 의견이 반영되어서 이 대한민국 안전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꽤 흥미있고 보람된 일이 아닐까요? 그 밖에도 채용과 이직 등을 통해서 더 높은 연봉과 승진할 수 있는 기회도 창출됩니다. 혹자는 메이저 기술사가 아니면 뭐 별로지 않아? 라고 말하곤 합니다. 물론 메이저 기술사라 불리는 자격증은 더 높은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 메이저 기술사도 결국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그 가치는 천차만별입니다.
매번 강조드리지만 자격증은 나를 증명하는 수단이고 원하는 목적과 가치를 이루기 위한 발판이지 취득했다고 해서 단숨에 큰 변화는 일어나지 않아요. 결국 여러분들의 경험과 실력을 갖추어야 다양한 활동의 기회도 생기고 또 많은 수입도 보장받게 됩니다. 안전기술사와 지도사는 성장하기 위한 발판으로서 그 가치가 매우 크다고 생각하고요. 저 또한 자격 취득 후에 많은 변화가 생겼고 또 내적 성장을 위해 더 많은 노력과 또 더 가치 있는 일을 이루려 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지도사와 기술사 이 정도면 매력적이지 않나요? 여러분도 한번 꼭 도전해 보십시오.